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롬바드 코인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 코인은 뭐 보시는 것처럼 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에 상장이 되어서 십이월까지 계속 내려왔었던 코인입니다. 근데 십이월 십일일 어제죠. 갑자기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리더니 바로 떨궈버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이 윗꼬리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물려버린 거죠. 롬바드 코인은 일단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세력 고래들이 다른 해외 거래소에서 계속 모아가면서 매집했던 코인인데, 솔직하게 이 코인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수익 보신 분들 진짜로 거의 없을 겁니다. 상장이 됐는데 상장 비임을 기대했건만 계속 내려오다 보니 내려올 때 추격 매수를 하고 계속 손실이 크다 보니 물타면서 지금 마이너스가 커져 있는 상태에서 마음고생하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특히 어제도 그렇고요. 지금 이걸 현재 매도를 해야 할지 아니면 계속 기다려야 할지 고민인 거 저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저 강프로가 긴급하게 이 롬바드 코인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이유를 가져왔고요. 제가 재단가 세력 고래들이 추가적으로 개입하면서 매집하는 정보를 입수해서 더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소식과 정보 확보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뭐 돈 드는 거 일도 없으니까 도움되었다 생각하시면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직장인이셔서 바쁘신 분들은 화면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 그냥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롬바드의 매수 매도 타점, 매집해서 올리는 폭등 시기 이 하나하나 다 안내드리면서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코인 투자하신 분들은 롬바드 코인만 투자하시는 건 아니실 겁니다. 일단 여러 종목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요새 코인장 다 떨어지면서 물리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물리신 것들 제가 뭐 종목 진단을 원하시면 제가 진단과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릴 거고요. 오를 만한 단타 종목을 원하시면 이런 종목도 다 안내드릴 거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문의 주신 분 한 분 한 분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릴 거고요. 일단 롬바드 코인 어제 올랐다가 오늘은 폭삭 내려왔지만 끝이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일주일 정도는 더 눌릴 거고요. 그냥 눌리는 게 아니고 지금 계단식 하락형 눌림이 이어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매수하고 홀딩하는 분들은 이걸 매도를 해야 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할지 뭐 아니면 기다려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재단가 세력 측에서는 거래량을 동반해서 그냥 내려줄 겁니다. 마이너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내려줄 것 같은데 예상되는 가격은 천 원에서 천백 원 사이까지 내릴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내리면서 어느 시점이 오면 반등시킬 수밖에 없는, 이제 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낼 겁니다. 아마 엄청나게 큰 상승, 거대한 슈팅이 나오게 될 건데 제가 이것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이 lockup 해제 메커니즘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집중 부탁드리고요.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끔 처음엔 딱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냐면 처음부터 물량들을 풀어버리게 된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무시하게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뭐 매도 물량이 쏟아진다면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막아두었던 lockup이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이 lockup 해제라고 부르는데요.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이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를 해왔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 리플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 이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보시면 어떤 정보를 퍼뜨려서 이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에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시킨 다음에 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하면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다음 투자를 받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 lockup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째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에게 세력들이 이제 일종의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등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 맞춰서 우리도 같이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여러분들 맞춰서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이 정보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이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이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과 재단 매집 수량과 이 소각 및 이 소각 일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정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이 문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하기 위해서 했고, 이번에 하반기에서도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phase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 해제가 되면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그 전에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이 매도점을 잡아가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밝히기 좀 그래서 일부 모자이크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안상 그대로 드릴 수는 없고요.
문서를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완벽하게 잡아 드릴 테니까 제가 일정을 토대로 수익을 내드리면 다음에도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다음 안내 드리는 거 잘 따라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과물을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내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 모든 걸 안내해 드릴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저한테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구독 완료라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안내드린 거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다음에도 정확한 일정을 맞추고 이제 목표가까지 대응을 잡아 드릴 테니까 이렇게 나아가면서 정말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을 거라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말씀드린 문서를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무료로 전달해드린 거 해보시고 만족하시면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많이 봐주시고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서 어차피 도움 많이 되시면 많은 분들 소개해 줄 거 아니겠습니까? 어려운 거 일도 없을 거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보를 못 믿겠다 하시면 그냥 지나치시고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이 인증만 문자 주시면은 길어봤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 분 정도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한 수익이 정말 달라진다 한다면 한 번쯤은 해볼 법하다 생각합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정에 맞춰 가격이 변하게 되고 락업 해제가 풀리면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정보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본전이라 생각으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 저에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기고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자, 무엇이라도 해보시고 저 한 번만 믿어보시고 일 분에서 이 분 사이만 투자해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수익금이 크게 변하게 된다 자신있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이 코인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아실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이미 겪어보신 분들 지금 빠르게 안내 받아가셔서 확인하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도 늦지 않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코인들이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을 나와 있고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정말 많은 생각이 달라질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뭐를 하시면 된다? 그냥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번호로 저에게 그냥 도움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 여기서 결과만 한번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결과로, 결과값이 수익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보내주시고 구독해보시고 안내 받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스캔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이더스캔을 검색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 대표적인 세력 추적 사이트입니다.
뭐 쉽게 말해서 고래들, 기관, 세력들이 얼마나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지 지갑 이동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툴이라 보시면 되는데, 저 역시 이 매집량 확인할 때마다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이트가 바로 이 이더스캔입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 밤새 데이터를 뒤져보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지갑 하나를 발견했거든요. 해당 지갑에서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될 정도의 엄청난 매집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통 세력 매집이라고 해도 몇 천만 개 또는 몇백만 개 수준에서 끝나는데, 하지만 이번 지갑은 그 수준이 아예 다릅니다. 무려 칠십칠조 개의 매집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단순 매집이 아니라 아예 판을 뒤집을 만한 초대형 프로젝트가 숨겨져 있다는 의미고요. 종목 이름은 제가 영상에서 공개할 수가 없어서 가리기 처리했지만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유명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이고 현재 시장에서는 아직 터지지 않는 폭발전 코인입니다. 누가 매집했을까 확인을 해보니까 해외에서 유명한 아서 헤인즈 아실 겁니다. 여기서 이 지갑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추적을 당하지 않기 위해 주소를 수십 개로 쪼개서 매집을 분산시키는 전형적인 세력 패턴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매집이 며칠 만에 끝난 게 아니라 최근까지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즉 폭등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서 한 번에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런 흐름에서 보통 다음 단계에서는 폭발입니다. 자, 다음 주든 그 다음 주든 시간 문제일 뿐 오르는 거 거의 확정이라 봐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저 역시 이 코인을 함께 매매할 예정입니다. 세력의 매집량, 주소 분산 패턴, 모두 폭발전 패턴 그 자체이기 때문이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정보만 드릴 건데 저희는 이걸 히든코인이라 부르기로 했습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 드릴 건데요. 어떻게 받냐면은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인데 그냥 문자 칠이라고만 보내주시고요. 그럼 말씀드린 저희 지갑을 토대로 저희가 진행하는 히든코인 매수 매도 타점 일자를 정확하게 공유드리고 수익이랑 결과값부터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지금 들어오는 사람만 기회를 잡는 거고요. 문자 보내주셨다면 빠르게 제가 확인해서 바로 안내드릴 테니까 보시는 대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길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